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사회 통계조사 분석을 담당하고 있는 이찬 교수라고 합니다. 어, 본 강좌는 SPSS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해서 어, 기초 개념과 그 다음에 어, 실습, 즉 SPSS 프로그램을 가지고 실습을 해보고 한다든가 어, 또는 경우에 따라서 음, 논문의 어떤 그 선행연구 사례를 가지고 어, 분석에 대해서 나름대로 어, 수업 시간에 음, 통계 검증 결과에 대해서 어, 분석 실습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해주겠습니다. 어, 전체 강좌는 음, 크게 보면은 어, 열여섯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초중급이 있고, 그 다음에 고급은 이제 어, 조금 복잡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강좌 번호는 좀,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가 초중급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어, 구 번부터 십육 번까지가 고급 강좌가 되겠습니다. 어, 어, 팔 번까지를 잘 마무리하면은 웬만한 논문 기초 정도는 어, 통계값을 보고서 이해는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그렇지만은 어, 학위 논문이라든가 학술 논문을 어, 쓴다든가 또는 기업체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어, 분석을 하고자 할 때는 이것을 즉 마케팅에 적용을 하고자 할 때는 어, 고급 강좌까지는 음, 필히 이, 완주를 해야만이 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음, 컨설팅 스스로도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결과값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봅니다. 어, 간단히 이 정도의 어, 본 강좌에 대한 음, 개요 설명을 말씀을 드리겠고, 자, 바로 어, 제일 강부터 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강은 이제 가장 기초가 되고 있는 자, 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책이라든가 또는 인터넷상에서 많이 어, 봐왔을 겁니다. 그죠? 어, 요런 그리스 문자, 통계는 그리스 문자로 어, 표현을 하고 있죠. 그죠? 자, 이것을 영어로 이제 뮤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자, 델타, 이것은 델타, 아, 그죠?
델타 값. 자, 이것은 우리가 이제 시그마. 어, 그 다음에 여기 제곱이 붙어 있죠. 어, 그럼 이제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거. 모수라고 하는 것이 뭐고 통계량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 아, 그것을 이 시간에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음, 평균부터 표준 편차, 분산에 대한 간단한 음, 공식 정도는 알아두는 것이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통계 결과값이 나오면은 분산이 어, 어떤 것이다, 무엇을 의미하는가, 어떤 공식에서 나왔는지 그래도 알아야 되겠거든요. 그죠? 음. 자, 그래서 차근차근 제가 진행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귀담아 듣고 따라오시기만 하면은 어, 틀림없이 기초가 다져지게 될 것입니다. 어, 우리가 모집단은 우리가 추정을, 아니, 그러니까 그렇죠. 추정을 하고자 하는 특정한 대상 집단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선거가 있다 그런다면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유권자 집단이 뭡니까? 어, 모집단이 되겠죠. 그죠? 그 유권자 모집단을, 어, 다 우리는 조사를 할 수가 없습니까? 뭐, 어, 어때요? 거기에다가 표본을 뽑아내는 거죠. 표본을. 여기, 여기 표본이 이런 글자가 어, 빠져 있어요. 표본. 소위 말해서 샘플이라고 하는 것이 있단 말이죠. 음. 다 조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표본을 뽑아서 어떻게 한다고? 자, 통, 표본의 평균값이 얼마 나왔으니까 이것을 모평균도 이럴, 이럴 것이다. 이럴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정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표준 편차도 마찬가지고 있는 분산도 마찬가지고 이 값들을 뽑았어. 아, 우리가 궁금해하고 있는 대한민국 유권자들의 평균 값, 그들의 표준 편차값, 그들의 분산값을 추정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이게 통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추론 경제라고 어, 뭐 그런 말도 쓰고 있고, 흔히 말해서 그냥 표본 추출 뭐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아, 물론 집단이 작을 때는 한 집단을 대상으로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특정한 조그만 회사라든가, 그죠? 음, 그다음에 또 학교라든가, 유치원 같은 경우는 표본이 굳이 필요가 없죠. 표본 그 자체가, 모집단 그 자체가 하나의 더 많지 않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전체적으로 음, 대상으로 해서 전수조사를 하면 되니까요.
자, 그래서 아, 이렇게 봅시다. 아, 제목이 기초 어, 통계량의 이해라고 되어 있어요. 음, 어, 가장 쉬운 것은 평균이다. Mean. 음, 그래서 어, 우리가 데이터를 그 분석해놓은 데이터를 보면은 이렇게 M이라고 하는 M, 음, 대문자를 쓰기도 하고 또 소문자를 쓰기도 해요. 요 글자 하나만 딱 머리만 따가지고 음, 표에다가 적어놓고 있어요. 아, 그때는 아, 이것이 평균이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평균은 자, 그래요. 간단해요. 나누기가 있어요. 그죠? 전체 관측수가 어, 어떤 n이 있으면, n이 있으면, 그죠? n이 있으면 데이터의 어떤 그 샘플을, 어, 샘플을 우리가 샘플을 나눠준다든가, 음, 아, 나누는 그 샘플의 합을, 합을 이렇게 나눠준다든가, 그러면 평균이 나오겠죠. 음. 자, 용어로서는 이렇게 M이라는 말도 쓰고 있고, 또는 뮤, 뮤. 뭐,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뮤. 조금 이게, 에, 피피티 화면이다 보니까 글자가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음. 어, 보통 우리가 모집단 평균이라는 말을 쓸 때 이렇게 이제 뮤라고 하는 것을 많이 쓰고요. 음. X bar, 여기 위에 있는 바가 있어요. 그 bar, B, A, R. 어. 이때는 어, 표본 평균이구나, 그 샘플에 대한 평균이구나. 그래서 표기가 다르다. 어, 모집단의 평균 표기값하고 표본의 평균 표기값이 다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편차, 영어 그대로 어, 저, deviation, 떨어져 있다. 떨어져 있다. 그럼 어디서 무엇을 기준으로 떨어져 있느냐 이거죠. 이것은 평균을 중심으로 얼마만큼 떨어져 있다. 이것이 우리가 편차라고 그래요. 편차. 그래서 개별 관측값, 음, 개별 관측값이라고 한다면 각각 뭐 설문 같은 경우는 응답치가 되겠죠. 또는 뭐 데이터가 되겠죠. 우리가 키, 어, 어, 여러분들이 키가 만약에 만약에 백팔십이다. 대한민국 평균의 키가 백칠십오다. 그죠? 이게 개별 관측값이란 말이죠. 어, 음, 그러면 평균 마이너스 하면 뭐가 되겠죠? 이것이 편차라고 하는 거죠. 음.
이것이 편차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편차가 크면 클수록 데이터가 좀 이질적이다. 쉽게 말해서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설문조사를 했는데 뭐 어떤 사람이 일 번 체크했다가 오 번 체크했다가 계속해서 그 편차가 크잖아요. 그죠? 편차가 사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럼 데이터가 조금 이 사람의 그 뭡니까? 성향이 조금 어, 다르다고 할까? 쉽게 말해서 outlier, 이상치가 될 수가 있어요. 음. 하여튼 편차가 큰 것은 좋지 않다. 어, 근데 편차의 합은 유감스럽게도 제로가 되어버립니다. 요 오른쪽에 요걸 한번 여러분들 보십시오. 개별 데이터 값이 오고 평균이 팔이면 삼이 되겠죠. 그죠? 삼. 그 다음에 개별 데이터 값이 십사고 팔이면 얼마입니까? 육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십이에서 팔로 빼면 또 사가 되겠죠. 이렇게 쭉 하다 보면 나중에 다 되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유감스럽게도 값이 제로가 되어버려요. 그러면은 우리가 데이터 처리를 하는데 데이터가 제로가 되어버리면 뭐 어떻게 계산을 못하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위대한 발견을 한 거예요. 편차에다 제곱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로가 나올 리는 없어요. 제곱을 해버리니까, 그죠? 계속 배수로서 늘어난단 말이죠. 근데 배수로서 계속 늘어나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다가 또 전체 관측값을 나눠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합의 평균이 나와요. 편차의 합의 평균이란 말이 딱 나와요. 이해가 가시죠? 편차의 합의 평균. 이것을 우리는 소위 말해서 분산이라고 그럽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어, 잘 이해를 하십시오. 분산. 음? 편차도 있고 편차를 제곱해서 나눠준 값을 분산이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편차 제곱을 하면 할수록 값이 계속 커져. 계속해서 커진단 말이죠. 이것도 좀 문제야. 음? 그럼 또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또 위대한 음, 우리가 발명을 하나 한 게 있죠. 그렇죠? 음. 자, 제곱근, 음, 제곱근, 루트라고 하는 것이죠. 그죠? 이것을 딱 씌워버리면은 모든 데이터가 이렇게 압축이 되어버려요. 마치 우리가 큰 데이터를 가지고 어, 데이터를 압축한 것과 마찬가지로 표준화가 되어버리면서 데이터가 작아지게 됩니다. 분산이 십이라고 했을 때 이것을 루트로 씌워버리면 삼 점 일육일로 데이터가 표준화되면서 작아지게 됩니다. 백이라고 하는 값을 루트로 씌우면 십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요 데이터를 가지고 통계에서 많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당연히 편차, 분산, 표준 편차 값을 기본적으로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아, 이러한 개념이겠구나 라고 하는 거. 음. 자, 여러분들 이해가시죠? 편차는 평균에서 떨어져 있는 그 차이. 그 다음에 분산은 이 편차를 제곱해서 더해서 전체 관측값을 분모로 나누어서 분모로 하여 나누어주면은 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분산이라 그런다라고 하는 거. 그렇지만 분산도 값이 너무 크다. 따라서 이것을 표준화, 음, 표준화 값으로 만들어주자. 그래서 에스디라고 말을 쓰고 있습니다. 표준화 해버리면은 데이터가 이렇게 음, 또 축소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표준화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더 중요한데 이것은 나중에 또 진행을 하면서 설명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이거 정도만 알아두시고, 자, 뭐 조금 전에 편차는 이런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설명을 했던 부분이니까 그냥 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이 화면으로 보시면서 충분히 아마 이해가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도 마찬가지죠. 평균은 똑같은데 편차, 흩어짐 정도가 더 심하다. 그죠? 그렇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평균이 같다고 똑같은 데이터냐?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데이터의 이 특성을 볼 필요가 있다. 즉, 딱 보니까 청팀은 여기, 여기 청팀이라는 글자가 빠졌네요. 요걸 이렇게 청팀이라고 할게요. 청팀. 백팀은 요거예요. 백팀은 데이터가 많이 분포가 평균은 똑같이 삼이지만은, 음, 어, 좌우의 흩어짐 정도가 더 심하다. 따라서 이질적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의미하는 것은 평균이 같다고 해서 데이터의 특성이 같다라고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다. 어, 편차를 봐야 되겠다. 즉 표준 편차를 봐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자, 그래서 아까 처음으로 나왔던 그 모집단, 모수에 대한 설명을 한 번 더 하고, 음, 그래서 여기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표준 오차 굉장히 어, 중요한 것입니다. 조금 전에 표준 편차가 나왔는데요. 표준 오차랑 그 비슷한 개념인데 내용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많이 많이 헷갈려 하고 있어요.
자, 먼저 어, 음, 요 모집단, 모집단이란 전체 사람들, 전체 에, 사과를 전체 학생들처럼 알고 싶은 전체 그룹을 말한다. 음, 이거 인터넷상에서 그대로 제가 출력을 해오다 보니까 좀 글자가 좀 그래요. 음. 예를 들어서 전국 고등학생의 키 평균을 알고 싶을 때는 우리가 아, 이 전국 고등학교 학생들 전체를 뭐 십만 명이면 십만 명 그 자체가 모집단이죠. 음, 그래서 모집단이란 바로 전체 고등학교 학생 전체가 되겠다. 전국 고등학생들 전체가 되겠다. 근데 우리가 이 전국 고등학교 전체를 다 가지고 음, 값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자, 여기 있죠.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일부만 뽑아서 조사를 하는데 이것이 표본이라 그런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고등학생 백 명을 뽑아서 키를 조사하면 이 백 명이 하나의 표본이 되는 것이고 이 백 명의 표본의 값을 가지고 어, 자, 전국 고등학생들의 평균 키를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다. 물론 오차는 반드시 존재한다. 오차는 허용 범위가 있다 라고 하는 거. 음. 자, 표본을 여러 번 뽑으면은, 자, 중요해요. 한 번만 뽑으면 우연히 평균이 높거나 낮을 수는 있겠죠. 그죠? 음, 우연히 뽑으면, 우연히 평균이, 음, 들락날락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번 우리가 뽑는 거예요. 여러 번. 음. 각 표본마다 여러 번 뽑는 거예요. 서울에도 뽑고, 강원도도 뽑고, 그죠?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제주도, 전국에서 조금씩 뽑는 거야. 음. 뽑다 보면은 평균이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평균이 달라져. 음? 그래서 이 달라진 평균들이 있는데 이 평균의 차이를, 달라진 평균의 차이를 우리가 표준 오차라고 그래요. 음, 달라진 평균들의 차이. 음. 자, 여기 있는 것처럼 표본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평균을 뽑는다. 뽑으면 다 평균이 다르겠죠. 이 평균이 다르다. 즉 표본 평균들의 어떤 음, 집합체인데, 그래서 표본 평균들 사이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을 오차라고 그런다. 무슨 오차? 표준 오차라고 그런다. 이 말은 쉽게 말해서 표본 평균들이 얼마나 흩어져 있는가.
표준 편차가 달라요. 표준 편차는 개별 관측값이 표본의 평균에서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가. 그죠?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삼이면, 평균이 삼이면 개별 관측값들이 있겠는데 이것이 얼마만큼 차이가 있는가, 이것을 따지는 것이고, 표준 오차는 표본 평균들끼리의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가. 그 평균 값에 대한 차이, 차이 값을 우리가 표준 오차라고 한다. 그래서 공식이 아, 자, 여기 있어요. 스탠다드 에러 해가지고 에스이 해가지고 이렇게 공식이 있습니다. 음. 자, 분자는 시그마. 자, 모집단의 표준 편차 값을 넣고 N은 분모는 표준 편차를 이제 음, 넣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만히 이제 성질을 보니까 표본이 커질수록, 그죠? 이게 클수록 전체적으로 데이터는 작아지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평균이 더욱더 정확하게 되는 거죠. 이 말은 표본이 클수록 평균은 음, 음, 평균이 더욱더 정확해진다. 즉 모집단의 음, 값과 값에 근사한다. 정확성이 높아진다. 그렇죠? 표본이 많으면 많을수록 정확도가 높아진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이, 지금 이 시간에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학습을 했어요. 표준 오차, 표준 편차 두 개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둘 것. 음? 음. 자, 그래서 이후에는 이렇게 공식들이 있는데, 뭐 이것은 크게 뭐 통계 처리를 하면서 요즘 뭐 공식에 대입하고 그러지는 않잖아요. 다 이게 뭐예요? 에스피에스에스라고 하는 기가 막힌 통계 처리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정리를 하다 보면은 사실 공식을 또 잊어버릴 때도 많이 있어요. 음, 그 사실은 인간의 힘으로 공식에 대입을 해서 한다고 하는 것은 아주 우리 옛날식이고, 요즘은 이렇게 통계 프로그램에다 데이터만 입력하면은 이 프로그램 내에서 계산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평균이란 게 뭐고 모평균이란 게 뭔지, 이 용어는 뭐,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용어를 이렇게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어, 이런 공식에 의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십사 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식을 외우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분산, 시그마 제곱. 음. 자, 집단의 이 표본의 개수를 놓고서 개별 관측값하고 모평균값을 빼서, 그죠? 마이너스에서 제곱해서 전체 다 더해버리면은 값이 이렇게 나온다. 그런 공식이 있다 라고 하는 거. 음, 자, 마찬가지로 모표준 편차. 자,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죠. 표준 편차에다가, 그죠? 어, 여기 있는 양의 제곱근을 분산에다가, 분산에다가 양의 제곱근을 어, 씌운 것을 뭐 표준 편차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 요거는 이제 델타라기보다는 우리가 시그마 용어를 많이 쓰고 있어요. 자, 표본은 우리가 이제 여기 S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S제곱. 자, 표본 분산은 모분산과 달리 여기 지금 모분산이란 말이죠. 모분산. 표본 분산은 여기에서 엔 마이너스 일, 어, 자유도의 개념이 적용이 되어서 마이너스 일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자유도는 오늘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힘, 어, 힘들어할 것 같아가지고 생략을 하고 추후에 어, 설명을 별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모만 다 다르다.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다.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다라고 거. 자, 그 다음에 표본의 표준 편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고, 표본 분산의 양의 제곱근 이렇게 해서 공식이 이제 있는데, 개별적으로 음, 이런 공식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음, 이런 용어가 있다, 이런 의미가 있다. 아, 그리고 표준 편차가 뭐고, 어, 분산이 뭐고, 음, 자, 이런 것들을 음, 이해하는 것이 더욱더 어, 좋을 것입니다. 자, 첫 강의 이 정도 강의를 하고 다음 진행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